자, 도면 파악부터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게요. 자, 조건사항부터 자, 먼저 둘러보면은, 자, 조건사항. 자, 기초 및 자, 지하실 벽체는 자, 동일합니다. 그렇죠? 늘 동일했었고요. 그 다음에 자, 단열재하고 자, 벽체에 대한 거는 자, 거의 비슷하고요. 그 다음에 달라지는 것은 체크되어 있다. 그렇죠? 자, 단열재는 자, 외벽을 자, 백이십으로 하시고, 자, 바닥은 팔십으로 하시고요. 지붕은 백팔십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외벽. 자, 그러면 계산을 좀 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외벽. 자, 백이십 단열재 일 점 오 비, 일 점 오 비. 자, 구십 플러스, 자, 단열재 백이십 플러스, 그 다음에 백구십 시멘트 벽돌 플러스, 자, 모르타르 미장 오 밀리미터, 그 다음에 오 밀리미터. 자, 이렇게 하게 되게 되면, 어, 총 얼마 나온다? 삼백, 사백십인가요? 음, 맞나요? 자, 십에다가 자, 백을 더하고요. 그렇죠? 이백구십이고요. 자, 이백구십을 더 더하게 되게 되면, 아, 사백십이 되겠네요. 그죠? 아, 사백십. 자, 그러면 자, 외부 벽체는 사백십이다. 그래서 사백십이라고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자, 지붕. 자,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 경사 슬라브 위에다가 자, 시멘트 기와 있게 하시고, 물면은 십분의 삼 점 오를 하라. 처마 넘은 벽체 중심에서부터 육백 나와라. 중심선이 아니라 중심에서 육백 나와라. 자, 반자 높이는 이천사백으로 하라. 그 다음에 창호와 온수파이프 난방 구조는 동일한 걸로 되어 있고요. 그쵸? 그 다음에 자, 밑에 있는 내용도 늘 평가 내용하고 동일하기 때문에, 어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면 한번 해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자, 확인을 해 봐야 될 부분은 자, 어떤 부분? 자, 단면부예요. 내가 그리고자 하는 단면부입니다. 그러니까 그런데 단면, 단면 기호가 생소하게 생겼습니다. 꺾였습니다. 이렇게. 자, 요거는, 어, 처음 볼 때는 좀 생소한데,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은 두 개의 단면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두 개의 단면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무슨 말이냐면은, 자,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여기에 일 번 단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일 번 단면. 그 다음에 이 번 단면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죠. 그죠? 음, 그래서 일 번 단면과 이 번 단면을 갖다가 붙여주면 돼요. 어딜 기준으로? 여기 있는, 여기 단면선이 만나는 요 부분을 기준으로, 그죠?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처음 이 단면 기호를 보게 되게 되면 어, 일자는 많이 봤는데 어, 꺾여 있는 건 처음 보네. 요건 이렇게 당혹스럽거든요. 어, 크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. 두 개의 단면 기호가 붙어 있는 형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자, 단면 기호가 지나가는 부위에 대한 실 바닥을 계산한다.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테라스 높이. 자, 테라스 지나간다, 그죠? 테라스. 테라스의 단 높이가 몇 개냐? 한 개, 두 개, 세 개 되어 있으니까, 자, 삼 곱하기, 자, 백오십은, 어, 토탈 사백오십이 되겠다. 그죠? 음. 지금 바닥에 레벨이 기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임의로 계산을 해야 된다, 그죠? 테라스 바닥 레벨은 사백오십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현관. 현관과 테라스는 동일하다, 그죠? 같죠? 그래서 현관도 사백오십. 그 다음 응접실이 잘렸다, 그죠? 응접실은 현관에서부터 거실 한 단 올라가기 때문에 자, 사백오십에서 한 개 단을 더하게 되게 되면 육백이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응접실도 육백이 되겠다, 그죠? 그 다음 주방 잘려주죠? 육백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방과 응접실은 육백이고요. 현관과 테라스는 사백오십으로 어, 단면 계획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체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중심선의 위치죠. 중심선의 위치인데, 자, 중심선의 위치를 보게 되게 되면, 자, 어디로 지나간다? 전체 벽체 두께의 정 가운데가 아니라, 아니라 시멘트 벽돌, 구조 벽돌에 대한 중심으로 지나간다. 그래서 중심선의 위치가 자, 중심에 있는 게 아니고 편심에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주의를 하셔야 되고, 그냥 어, 바닥 구조에 대한 중심선의 위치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지붕 처마 나옴도 주의해야 됩니다. 지붕 처마 나옴, 벽체 중심에서부터 육백, 중심선이 아니라 중심에서부터 육백. 그래서 어, 많은 분들이 좀 혼돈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시험 문항을 잘 읽으면은 어, 특별하게 뭐 혼돈될 건 없습니다. 벽체 중심에서 육백. 도면은 다만 벽체 중심이 아니라 내력벽, 시멘트 벽돌 중심에 가 있다. 이렇게 어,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되셨죠? 자, 십 분 자, 쉬었다가요. 음, 바로 레이어 추가하고 그 다음에 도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분 쉬었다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